이산 게 또 올라지는 요새 더 빠졌던데 또 그런데 그땐 손대냈다 왔는데
이거 바가지를 저 샘에다 하나 놓고 올게요. 약수터다.
그 바가지 있어요.
그 먼저 거는 나쁘더라고. 요거 하나 갖다 놓고. 아이고. 가서 봐.
그것도 태양받아 녹아 뭐 덮어놔야 된다고 그래.
응, 덮어놔야 돼요.
그 비누 이 태양 받으면 일년도 못 가, 못 쓰는다.
아,
그래서 그래 막 날리는 거고. 저기 있는 거는 고집바가지인데 그게 역하고 뭐 몇 도 뭐 성주론이라고 한국 그런 거 있어. 그건 고집바가지도 꺾어 생겨. 반 타가지고 보냈다.
먹는 물은 떠오야잖아요.
몸은 됐다 나왔어.
아니, 지게로 내가 조금 떠올게요. 어차피 가는 길에.
아이, 그게 힘든 데가 가지 마.
아, 아니요. 저기 두 바퀴스만.
맞아, 그냥 온데도 저기 붙다도 못 준 사람 물이 지우나 말이야.
예?
말 안 됐어.
예?
물을 못 지고 와. 지게 지고 못 온다고. 그냥 등기만 가지고 왔다 와요.
지게로 저기다, 지게가 더 나을 텐데.
물은 공비에도 못 줘.
아이고, 진장도 없다. 아이고, 왜 이렇게 더럽대요. 아이고, 난 궁금한 게 이 뒤끝이요. 뒤끝. 벌 없나? 아이고, 벌이 잔뜩 오네.
요새,
아, 벌이 잔뜩 오네요?
저새 코치 막 받고 저, 뭐지, 술에 해놨다니까.
아, 이거요?
야,
그러면 언제 따는 게 벌은?
뭐요?
벌 언제 따? 이거 꿀.
꿀은 갈게래 있더니.
아, 가을에.
예. 갈게 이제 가야 그래.
야.
요새는 고쳐놓으니까 물 뱅갱이 잘 죽네. 아, 속에서 뭐지, 저, 속이 막 썩었더라고. 싹 파냈어.
아, 속이 파냈어요?
싹 파냈지. 그래야 이제 불 데렸다지. 그냥 못 따라.
어허.
옛날에는 불은 어른들 봤던 키우는 사람인데, 뭐.
아이고.
어른들 그전에 불 많이 키웠거든. 한 15통 이상 키웠어.
응? 뭐, 벌이요?
예, 예.
옛날이?
근데 아버지가 돌아오는 건 불이 안 되더라.
요즘 벌이 옛날 같지 않고 많지 아니요. 아, 물 좀 떠, 물, 아이고, 바뀌었어. 빈 바뀌었어. 어디지? 어? 꽉 찼네?
깎여서, 여기도 깎여, 내 물이 간다. 가격도 없어, 뭐지.
아, 없구나.
이다 보는데, 또 저거 물을 들이다가.
어, 거기다요?
이 빈도야. 이다 들어올까?
예?
이 쫓겨나게 생겼잖아.
어, 여기다 또 없구나.
그다 건드면 돼.
저 바가지 좀 주요.
이, 두고만 좀 두고 오면 된다.
아,
불이 안 됐어,
아이고.
너무 되는 것 같은데, 불이 안 되고, 나는.
야.
봄이 꽃자가 좀
이거 안마당에 꽃 핀 건 뭐래요? 여기?
예?
저 뱀꽃인가 옛날에? 뱀꽃. 저거.
그 갱꽃, 갱딸 꽃이라.
이 뱀딸기라고 저 옛날이 뱀딸기.
예, 갱딸 꽃이라고.
여름은 안 먹었지.
그래서 갱딸이 그런데
아이고, 물 들어가야겠네. 물 들어가야 돼요. 아이고. 물 들어가야 돼, 물 들어. 아이고. 야, 이거 저기다 좀 놓아야지. 샘. 저기. 그, 뭐야, 약수터. 아, 이 꽃들이, 제비꽃들이 이렇게 많네. 아, 제비꽃들, 야, 이쁘네. 이건 씨앗을 뿌린 것 같은데? 응? 이건 씨앗을 뿌린 것 같아. 아, 꽃들. 야, 꽃들이 엄청나네. 오, 꽃들. 요즘 뱀 나온다고? 어디야? 이쪽이야, 저쪽이야? 이쪽인가? 이쪽인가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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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여기 오면 흔한 일이 뭐 별거 있까? 그냥 물이나 그냥 한 바퀴에서 떠드리는 게 최고지. 물도 먹고.
어이구. 아직까지 대수는 안 나왔네. 아이고. 더워서 그런가 왜 이렇게 더 멀어진 것 같아. 아, 약수터도 좀 옮겨놨나? 왜 이렇게 멀디야? 먼저 번에 가까웠었는데 집도 멀어졌고 약수터도 멀어졌고. 아이고. 야, 엄청 뜨겁다. 나 여기 시원한 줄 알았는데 <laughs> 만만치 않다. 한 30도 나가갔는데 30도. 어이구. 30도. 어이구, 어이구. 이런 데가 지금 뱀이 많단 말이야. 근데 아직까지 뱀은 안 나와. 아휴. 아휴. 여긴 나무가 막 칭칭 감겨갖고 꼭 잘못 보면 꼭 뱀 같아. 뱀이 막. 아, 여기 약수물. 아, 아이고. 약수물. 여기 한번 볼까? 어휴, 약수물이. 그래도 넘치네, 약수물이. 여기가, 아, 토끼똥 자락 있는 건 그건 뭐야? 뭔 똥이야, 도대체? 아이고, 나무 좋네. 이거 뜯어서 쌈 싸 먹으면 맛있겠네. 응? 여기는 또 어디 가는 길이야? 여긴 또 어디 내려가는 데야? 아이고. 이야. 아, 물 좀 먹어야지, 안 돼요. 물 좀, 물 좀. 그리고 상추나 좀 내가 씻지었다.
상추나 좀 씻고. 아, 물이나 물부터 먹어야 돼. 아주 목도 뒤집었다. 아, 물 좀 산신령부터 드리고. 일단 산신령부터 드려야 돼. 그 바가지가 누가 가져갔나 없네. 야, 물맛 좋네 진짜. 아유, 물맛 끝난다. 물이 달다. 아, 이게 물 떠다 드려야 여기서 큰일 하는 거예요. 다른 거 없어. 세 번째 여기 닦아야. 어휴, 물이 뭐 엄청 찬 손시렵네. 어허. 어휴. 물이 속은 깨끗하네. 깨끗하네. 겉에만 먼지 묻어서 그렇지. 굳이 안 씻어도 돼. 이게 물때는 물때인 걸 뭐. 오호. 이거 한 말, 두 말짜리인데? 두 말짜리야.
두 말짜리고. 오, 이거 무겁다. 두 말짜리네, 두 말짜리. 그리고 또 상추나 좀 씻고. 농약 안 한 거니까. 그래도 미세먼지가 있어갖고. 아, 어르신도 꽃 사왔던 게 막 웃네. 꽃 좋아하나 보네. 참. <laughs> 자, 꽃은 애을은 없어. 잉? 양귀비 사오길 잘했네. 양귀비 보더니 막 웃네. <laughs> 꽃이 사오면 혼날 줄 알았더니 다른 꽃 보고는 웃지 않더니 양귀비 보니까 엄청 웃네. <laughs> 자. 아, 우리가 이제 간간히 이렇게 우고, 저기 또 유튜버들이 한 서너 명 오고, 이제 다른 건 걱정 없는데, 아니, 어디, 뭐, 아시는 분 있으면 할머니나 좀 한번 오셨으면 좋겠고, 할머니 그냥 40분. 이따 물어봐야겠네. <laughs> 자, 나보고 미쳤다고 할게. 왜? 뭐, 뜻이 맞는 사람끼리 괜찮지 뭐. 사람이라는 게 뭐, 어차피 짐승이나 이런 풀이나 뭐나 쌍쌍 있어야 제일 즐거운 거니까. 에휴. 아, 이 사람은 죽었나? 전화도 안 받고 놀러 갔다. 뭐 지가 좋아서 오는 걸 뭐 내가 말릴 수도 없고. 전화도 안 받고.
잘 씻어야 돼. 미세먼지 때문에. 이거 하나하나 씻어야지 미세먼지 때문에 안 돼. 어휴, 그래도 한번 흥겨야지. 보는 사람이 또 유튜브 보고 또 보는 사람이 또 대충 한다고 또 뭐라고 할까봐. 보는 사람이 한두 명이어야지. 이거 너무 시켜도 부러져. 넣을 데 없어서 찬장 바가지다 이렇게 넣어갖고 가야겠네. 안 되겠네. 아이고, 이 비누는 또 버려야지. 아이, 주머니에 넣어야 돼. 으여차! 어허. 아, 이거 두 마짜리야. 들고. 아이고. 여기 왔으면 이렇게 흔하게 어르신한테 선물하는 거예요. 사람이.
야. 아이고. 아이고. 어휴. 야. 아이고. 어허. 아. 아이고. 야, 힘들다, 힘들어. 으야.
아이고, 이게 두 마리짜리요. 아하, 두 마리짜리, 두 마리짜리. 이야.
재밌어 걸렸네.
어, 왔네?
오늘 오는데,
아이고, 왔어.
오늘 그냥,
아, 야, 기적이다.
물을, 이빨 지금 먹지, 개급,
아, 두 마리짜리.
거진 한 번 떠요.
아이고.
물은 좋아, 좋은 게.
아, 물은 돼.
물은 아주 시원한 게 없어. 이 산중은 뜨시고, 여름 차고대. 물 한 번 내비므로, 이다 보나, 야, 먹던 거.
아, 야.
그래, 저 꼬치리 저시면 물이 좋아지고.